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후 저희 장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바이텍 테크놀로지는 1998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 디지털 프린팅 솔루션에 대한 연구와 개발을 하고 있는 국내 넘버원 디지털 라벨 프린팅 기업입니다. 우리는 빅데이터와 머신러닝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바이텍 시스템, 바이텍 정보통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이텍 테크놀로지는 1998년 설립되었고 2006년에 RFID 태그 프린터를 국내 최초로 출시하여 시장의 넘버원 RFID 제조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RFID 프린터 제조 기술을 이용하여 디지털 컬러 라벨 프린팅 솔루션 브랜드인 애니트론과 첫번째 라벨 프린터 any-001을 런칭하였습니다. any-001의 성공 이후에도 매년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로 디지털 레이저 커터, 나이프 다이 커터, 인라인 장비를 런칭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업 분야는 크게 디지털 라벨 프린팅과 RFID 태그 프린터 두 가지입니다. 디지털 라벨 프린팅 분야는 프린터뿐만 아니라 후가공 장비, 인라인 장비와 소프트웨어까지 디지털 라벨 프린팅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RFID 프린터 분야에는 UHF 프린터, NFC 프린터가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시장의 성공에서만 안주하지 않고 글로벌 넘버원 디지털 라벨 프린팅 회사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현재 20개국의 300개 이상의 유수기업에서 애니트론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디지털에 집중한 이유를 시장 트렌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라벨 인쇄기 오너들이 시장 트렌드가 변함에 따라 겪고 있는 문제점에 집중했습니다. 아날로그 컨버터들은 대량 주문 작업에서 소량 주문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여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왼쪽 표에서는 500m 이하 작업이 70% 이상을 차지하는데 일반 크기의 라벨 약 5만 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아날로그 장비는 수량이 낮아져도 고정 비용이 발생하여 소량 작업이 어렵죠. 저희는 점점 제품 주기가 짧아지고 커스터마이징된 상품들이 등장하고 다양한 상품을 소량씩 제작하는 데에는 디지털이 앞으로도 훨씬 유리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날로그에서 소량의 라벨을 출력할 때 1에서 2일이 걸리는 작업을 디지털로 2시간 만에 할 수 있는 장비들을 고안했습니다. 그럼 이어서 소량 다품종에 최적화된 애니트론 디지털 라벨 프린팅 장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장비는 라벨 프린터와 커터 소프트웨어, 그리고 프린터와 커터를 결합한 인라인 장비까지 라벨 인쇄에 필요한 모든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디지털 라벨 프린터 any-002를 소개합니다. any-002는 라벨 출력뿐만 아니라 파우치 출력도 가능하여 한 가지 장비로 다양한 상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LED 테크놀로지를 사용한 토너 방식의 프린터로서 물, 화학제품, 스크래치, 햇빛에 강하여 내구성이 강한 GHS 라벨 생산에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전용 CMS 소프트웨어인 AnyLib을 사용하여 출력하면 가변 데이터를 쉽게 삽입할 수 있고 각 용지에 맞는 정확한 인쇄 설정값을 제공하여 선명한 인쇄가 가능합니다. any-002로 보시다시피 내구성이 강한 GHS 라벨, 쿨 컬러 파우치, 가변 데이터를 고화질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라벨 후가공 장비 중 애니컷2를 소개하겠습니다. 애니컷2는 가로 1.7m, 폭 80cm의 매우 컴팩트한 사이즈의 장비입니다. 장비 사이즈는 작지만 laminating, 커팅, 파시 제거, slitter, dual rewinder, 그리고 자동 라벨 인식 변환 기능까지 라벨 후가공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분당 최대 20m까지 커팅이 가능하며 레이저를 사용하여 커팅하기 때문에 반칼, 반칼, 천공 마킹 작업과 같은 다양한 작업 방식을 지원합니다. 이어서 300mm 폭까지 커팅이 가능한 레이저 후가공기 애니컷3를 소개합니다. 애니컷3는 분당 최대 45m의 작업 속도로 생산성이 매우 뛰어난 장비입니다. 커트와 동일하게 라벨 후가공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inline printing 업그레이드 옵션을 제공하여 13인치 라벨 프린터를 연결하여 인라인 장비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레이저 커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디자인별 die 제작이 필요 없기 때문에 보시는 것과 같이 다양한 제품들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로 레이저 값을 조정하여 반칼, 완칼, easy cut과 같은 scratching 작업이 가능하고 나이프 커터로 커팅할 수 없는 특수 소재 커팅도 가능합니다. 저희는 계속 디지털에 집중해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디지털 라벨 프린팅 시스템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애니젯2를 소개합니다. 애니젯2는 디지털 잉크젯 프린터와 디지털 레이저 die cutter가 인라인으로 연결된 그야말로 100% 디지털 라벨 시스템입니다. 디지털 장비의 가장 큰 장점은 소량의 라벨을 빠르게 출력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아날로그보다는 훨씬 빠르지만 아무리 디지털 장비라도 프린터와 커터에 두 번 나눠서 작업을 해야 하죠. 저희는 이 두 장비를 하나로 연결하는 방법을 고안하였고 이렇게 개발된 장비가 바로 디지털 인라인 프린터 애니젯2입니다. 이 장비는 두 번 작업을 한 번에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동 라벨 인식 변환 기능을 탑재하여 다양한 라벨, QR코드를 출력하고 그 데이터를 레이저에서 읽어서 다음 작업으로 자동 전환하는 똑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any-Z2는 100% inline 시스템과 더불어 자동 라벨 인식 변환 기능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그 어떤 디지털 장비보다 소량 다품종 작업에 대해 완벽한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any-Z2는 라벨뿐만 아니라 염포장지도 출력할 수 있어 한 대의 장비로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장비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자체적으로 장비에 맞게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라벨 출력은 별도로 플레이트를 만들거나 조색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전문가 없이도 쉽게 인쇄할 수 있는데요. 이 과정 대신 CMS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색감을 좀 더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AnyRip은 저희 프린팅 장비에 맞춰 개발하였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용지 선택만으로도 설정값을 자동으로 세팅하여 최상의 품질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랩 기능, 라벨 단가 계산, 블랙 마크 생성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바코드, QR코드와 같은 가변 데이터를 AnyRip을 사용하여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AnyFlow 소프트웨어는 RIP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workflow 소프트웨어인데요. 프린터와 커터 두 가지 기능을 가진 any-Z2를 한 개의 소프트웨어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라인 장비라고 해도 프린터 소프트웨어를 열어서 작업을 보내고 커팅 소프트웨어를 열어서 작업을 보낸다면 번거롭겠죠. AnyFlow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러한 불편함 없이 한 개의 소프트웨어에서 프린터 설정과 커팅 설정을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또한 AnyFlow는 workflow 기능뿐만 아니라 RIP 소프트웨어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한 개의 강력한 소프트웨어 안에서 CMS 가변 데이터 생성, 잉크 소모량 체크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Bitek Technology는 대한민국 넘버원 RFID 프린터 제조사로서 UHF 대역과 HF 대역의 제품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UHF 대역의 대표적인 RFID 프린터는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는 BT002 프로 제품과 국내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BT100 제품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오랜 경험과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물품관리, 기록물관리 분야에서 최고의 RFID 프린터로 평가받고 있으며 가장 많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HF 대역의 NFC 라벨 프린터 BT003은 국내 최초이자 유일한 NFC 라벨 프린터입니다. 현존하는 NFC 라벨 프린터 중 가장 많은 종류의 NFC 태그칩을 지원하고 있으며 NFC 태그 발급 소프트웨어까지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회사의 여러 제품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우리 제품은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과다한 기능을 넣어서 크고 헤비한 장비가 아닌 소량 다품종 라벨 프린팅에 꼭 필요한 기능을 가진 스마트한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Bitek Technology 회사 소개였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